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오늘도 퇴근 후에 여기는 전남 나주입니다. 나올 시기가 된 것 같아서 한번 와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썰렁하네요. 낚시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바람은 불고 춥고 <laughs> 잘못 왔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하지만 왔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되면 너무 추워가지고 붕어가 안 움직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기온이 훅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곳에 원래 주 미끼는 글루텐인데요. 여름에 가까이 되면 옥수수도 원래 같이 사용하거든요. 옥수수 쓰면 이제 월척급 이상만 잡고 그러는데 지금은 시기상으로 옥수수가 좀 빠른 것 같고 글루텐으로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바람이 너무 세서 지금 글루텐을 못 넣고 있습니다. 옥수수만 끼워 넣고 바람이 멈추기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거의 봄바람 해질녘쯤 되면 약해지니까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의 수심은 한 1m가 약간 넘어가는 정도? 짧은 칸도 1m, 지금 5.6칸을 가장 긴 데를 펴놨는데 그 5.6칸도 한 1.5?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색은 그냥 보통입니다. 완전 뽀얀 것도 아니고 맑은 것도 아니고 한 적당한 수준? 오늘도 좋은 붕어 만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바람이 아까보다 약해진 것 같으니까 이제 글루텐 하나씩 넣기 시작해야겠습니다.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열대를 펴버렸네요. 오늘은 그냥 옥수수 글루텐으로 써보겠습니다. 바람아 멈춰라. 그리고 보통 지금 시기에는 수초를 끼고 앉잖아요. 근데 저는 수초를 끼고 앉지 않고 오늘은 맹탕에 앉았습니다. 왜냐면 데이터상으로 예전에 이 자리에서 재미를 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수초를 무시하고 그냥 포인트를 보고 여기 앉고 싶어서 그냥 앉았습니다. 이제 결과는 좀 이따 철수할 때 알겠지만 저도 궁금합니다. 과연 수초를 끼고 앉았어야 맞을까요? 아니면 고기가 붙는 자리, 예전에 여기가 붙는 자리였거든요. 이게 맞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와라. 오케이. 그리 크지 않으니까 그냥 들어도 되겠다. 어싸. 9치급으로 보이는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싸, 찌를 쫙 올려주네요. 야, 29입니다. 29. 좋습니다. 5.6칸에서 첫 수를 잡아내네요. 아, 잘못됐다.
또 협심질 여기는. 하하, 드디어 범인을 잡았다. 이놈이었구나. 혀챔질의 범인은 이놈이었습니다. 왠지 혀챔질이 나올 붕어가 이 정도 입질에 혀챔질이 나올 수가 없는데, 아, 이놈이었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습니다. 또 건든다 건드려. 아, 저 자리가 잘 붙으니까 저기는 옥수수로 넣어야겠습니다. 너무 건드려서 안 되겠다 저기는. 아, 빠져버리네. 이런. 안될 것 같아 느낌이. 입질. 잔챙이였어. 다시 전화할게 나중에. 아까 피아노 출소를 내던 그런 애가 나와야 되는데 잔챙이가 나옵니다. 아, 안 되는데.
일로. 다행히 긴대에서도 빵빵한 놈 하나 나오네요. 월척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손맛은 괜찮습니다. 더 잡아보겠습니다. 작지만 잘 나오네요. 크진 않지만 뭔가 반응이 잘 옵니다. <laughs> 제 판단이 틀렸습니다. 빨리 가서 짧은 대 몇 개 갖고 와야겠습니다. 대편성 바꿔가지고 힘들게 한 마리 했습니다. 얘는 월척이 확실합니다. 바꾸길 잘했네요. 32, 32, 뭐 조금 넘어가네요. 다행입니다. <laughs> 방금 잡은 칸수가 2.0칸입니다. 아, 짧은데. 를 아주 살살 하는 거 잡아냈습니다. 아, 짧은 칸 2.0칸. 처음에 대를 중앙 쪽으로 이렇게 넓게 긴 대를 사용해서 동그랗게 펴놨다가 한 대만 딱 수초 쪽으로 옆으로 펴놨었거든요. 근데 그 한 대에서 입질을 받아가지고 반대편 한 대를 빼가지고 또 수초에 붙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또 입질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붕어가 확실히 가쪽으로 붙었구나 해서 지금 긴 대를 다 접고 짧은 대를 펴고 난리 브루스를 치고 결국에는 짧은 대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제가 모르는 곳에 갔다면 정석대로 지금 수초에 붙여서 폈겠지만 예전에 여기서 잘 잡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대로 폈거든요. 그게 가장 헤맨 요인이었습니다. 지금은 수초입니다. 전부 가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진짜 험한 인생을 살았는지 꼬리가 없습니다. 짧은데 4개만 들고 지금 옆으로 왔거든요. 근데 또 월척 한 마리 나오네요. 멋집니다 이거. 얘는 31 약간 못 되던 거 30일 정도 되겠네요. 짧은데 들고 옆으로 온 게 성공했습니다.
자리를 왼쪽으로 옮겼더니 이번에는 또 오른쪽에서 월척이 나옵니다. 죽겠네. 딱 사이즈들이 31. 다 가쪽에서만 나옵니다. 지금 3월척째네요. 지금 난리 난리 생 난리가 아닙니다. 아까 저기 자리에 앉아있는데 계속 왼쪽에서 입질이 오길래 짧은 데 4대를 들고 왼쪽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왼쪽에서 잡고 오른쪽을 딱 봤는데 원래 있던 자리에서 또 입질이 와서 빨리 가서 잡고, 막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펴놓고 하고 있습니다. 제 원래 자리는 저쪽입니다. 붕어 한번 보고 방생하고 빨리 집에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야야야야, 너 먼저 가냐? 재밌게 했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집에 가. 쓰레기까지 다 실었습니다. 철수하겠습니다.